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사기 없는 세상을 꿈꾸는 삼십삼 년 사기꾼 전문 검사 임채원 검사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에, 자나 깨나 사기 생각, 앉으나 서나 사기 생각, 언제나 사기 없는 세상을 꿈꾸는 서울 동부지검 중요경제범죄조사단장 부장검사 임채원입니다.
아이고. 아, 일단 무려 삼십삼 년 동안 사기 범죄를 전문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사기꾼 전문 검사님이신데 사기 범죄만 집중적으로 좀 매달린 이유가 있으시다고 그래요.
예, 그게 아마 운명적으로 저는 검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부터 저까지 해서 저희 가족이 네 번 사기를 당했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를 서울로 이끌어주었던 직장 상사가 집 한 채 값을 사기치고 야반도주하는 바람에 저희 가족하고 그 부친께서 한 이십 년 복구하느라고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검사가 된 이후에 아버지께서 또 세입자한테 또 사기를 당하셨고요. 그 다음에 제 막내 동생이 당했고 제가 또 선배한테 또 당했습니다.
아니, 검사님인데 사기를 당하셨어요.
예, 좀 어리버리한 검사죠. <laughs> 한 십 년 정도 알게 된 학교 선배가 아, 자기가 요번 달에 신용카드 사용 대금을 못 막으면은 신용불량자가 된답니다. 육백구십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 이후에 이제 연락이 없어요.
예.
그래서 겨우겨우 이제 연락을 해서 갚아달라 그랬더니 어, 뭐 계좌번호를 가르쳐달라 그러더라고요.
예.
그 계좌번호를 가르쳐줬는데 아직까지 한 푼도 안 들어왔습니다.
와. 아니, 계좌번호까지 불러줬는데도 아직도.
예, 두 번.
네. 아니, 근데 이런 것도 좀 여러 가지 그 법적인 조처를 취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검사가 첫째 사기당했다는 얘기를 하면 그 자체가 벌써 무능한 검사로 또 인식될 수가 있고, 일단 스스로가 이제 자괴감, 너무 창피하잖아요.
아.
아니, 남의 사기 사건, 사기당한 사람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 자기 머리도 못 깎는 이 어리버리한 검사가 어떻게. 예.
에.
그러다 보니까 사기 사건을 보면 꼭 내 사건인 것처럼 더 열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아, 더 막 그냥 이게 막 의지가 좀 의욕이 막 불타오르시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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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소 있죠. 유알엘이라고. 그래서 함부로 터치를 하게 되면은 그 순간에 이제 악성 앱이 깔립니다.
아.
악성 앱이 깔리면 내가 거는 전화나 상대방이 오는 전화가 전부 다 범인들이 다 가로채거든요. 이 피해자는 그것도 모르고 이제 뭐 검찰청이나 이런데 그 뭐 금융감독원에 전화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범인들이 가로채기 때문에 거기에서 당한 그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뭐 어디다 확인해 보려고 전화를 하든 다 받아서
그 사람들이 받아서 뭐 검사나 뭐 금융감독원 직원인 것처럼 연기를 하게 돼요. 심지어는 이제 그 학생들 상대로 보이스피싱 예방교육하는 교사가 삼억 이천만 원 털렸고요.
삼억 이천만 원이요?
예, 예, 예. 이게 나름대로 이제 공부를 했는데 그 출산휴가 갔다 오는 그 기간이 일 년이었거든요. 일 년 동안 새로운 수법이 전화 가로채기 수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요즘 요게 또 그 자녀 사칭형 그 보이스피싱도 굉장히 많다고.
아, 있죠, 있죠.
예, 되게 많습니다. 예,
예, 최근에 뭐 기사도 많이 났지만 이제 뭐 액정이 망가졌는데 엄마, 예, 예.
예, 예. 예. 이게 가장 고전적이었는 건데 작년에 액정 떨어졌다는 요걸로 해가지고 당한 피해 금액이 구백구십억이었습니다. 예, 예, 엄청납니다.
구백구십억이요.
아직도 이 수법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와. 아니 그 저 심지어 지방 법원장님이 당한 보이스피싱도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이천칠 년도에 당하셨는데요. 그 아들이 이제 납치돼서 장기를 뗀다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육천만 원 그냥 보냈죠.
예.
근데 요새는 또 이게 또 더 진화가 됐습니다.
예.
자녀의 그 휴대폰 번호 이제 그거를 이 휴대폰을 해킹해서 그 이제 그 부모한테 자녀 그 전화번호로 이제 연락을 합니다.
와, 이거 소름 돋는.
그만큼 또 수법이 또 진화가 됐죠.
와. 아, 이게 이제 자녀분에게 전화를 이제 확인을 해보려고 하면은 공범이 계속 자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가 통화 중으로 만든대요.
통화 중이죠. 예, 예, 그렇죠.
거봐요, 뭔가 일이 있죠? 지금, 예, 전화 안 돼요. 해보셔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러면은 엄마 살려줘라는 문자가 와요, 예를 들면.
예.
그럼 이거 어떻게 이거를 확인합니까?
그거는 이제 일단 통화될 때까지 돈을 보내주면 안 되죠. 근데 사실은 착오에 빠진 상태에서는 이게 진짜로 느껴지거든요.
어. 어.
그게 저는 이제 최면이 걸린다고 하는데 범인들의 수법을 알면은 최면에 좀 덜 걸리거든요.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아니, 그래서 이제 그 검사님이 실제 보이스피싱범의 통화 내용을 아, 오늘 좀 준비를 해오셨다고 하는데요.
아, 진짜요?
과연 사기를 부르는 말은 어떤 것일지 한번 우리 자기님들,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서울중앙지검의 이기훈 수사관입니다. 현재 본인과 연루된 개인정보 유출건 때문에 몇 가지 확인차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본인 혹시 김용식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일단 저희 검찰 측에서 김용식 페이트로 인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한 상태인데, 본인이 김용식의 일당들에게 통장을 판매한 가해자이신지, 명의 도용을 당하신 피해자분이신지 그 진위 여부를 파악하고자 연락을 드린 겁니다. 네, 전혀 모르셨나요, 혹시? 일단 사건 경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벌써 어디 뭐 검사 뭐 누굽니다. 어디 수사관 누굽니다 하는 순간, 예? 이게 사실 혼이 나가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여기에도 우리가 이제 보이스피싱임을 알 수 있는 단서가 있거든요. 용어.
여기 있어요?
예, 예. 처음에 이제 혹시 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예, 예.
그거는 이제 상대방을 한번 살짝 떠보는, 예, 예.
아, 혹시라는 게.
아.
혹시
네, 본인 혹시 김용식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전혀 모르셨나요, 혹시?
그다음에 반응을 봐서 그다음에는 일단 그러면 뭐 조사를 하자 이렇게 나와요. 일단. 일, 예.
일단.
일단은 뭐냐면 이제 그 피해자라 하고 자기 페이스로 이제 끌어다니는 거예요.
아, 일단.
아.
예.
네, 일단 저희 검찰 측에서 김용식 페이트로 인한 금융범죄 사기단을 검거한 상태인데, 일단 사건 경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다음에 또 이제 특징이 혹시 옆에 누가 있는지. 그 심지어는 이제 일행들과 운전하고 어디 가고 있는데 그래서 일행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목적지에 도착하면 그때 연락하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혼자 전화를 받도록 합니다. 이, 그러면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왜냐하면 옆에 누가 있으면 상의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범인이 하는 대로 최면에 안 걸리니까 예, 그렇게 나오죠.
아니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제 삼십 분 지연 인출 제도라는 게 또 생겼다고 그래요.
예, 예, 맞습니다. 요게 이제 계좌로 이제 백만 원 이상 입금할 경우에는 자동화 지급 기기 안에서 삼십 분 안에는 인출이 안 됩니다.
음.
예.
아,
골든타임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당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은 삼십 분 안에 빨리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새 또 범인들이 그걸 알아가지고 백만 원 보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구십팔만 원만 보내세요. 이렇게. 그러면 마음대로 자동 되죠.
인출이 되는군요. 이게 삼십 분 인출 지연 제도도 백만 원 이상이 돼야 되니까.
아,
그렇죠.
이야, 이거 뭐 대단.
<laughs> 대단하죠.
아니 그래서 이제 이게 어, 평소에 급하게 입출금할 일이 없는 어르신들 경우에는 지연 이체 서비스를 미리 좀 등록하시는 게 도움이 좀 된다.
예. 예, 그건 이제 세 시간. 누구한테 돈을 보내더라도 이제 한 세 시간 정도는 뒤에 이제 돈이 가도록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삼십 분 지연 그 인출 제도보다는 더 이제 이렇게 보호가 되는 거죠. 예.
아. 우리 어르신들 말고도 또 요즘 그 젊은 분들도 이렇게 좀 그, 어, 미리 해두면 좋은 것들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있습니다. 개인정보 노출자 그 뭡니까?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
아, 아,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에 거기 뭐냐 금융감독원에서 만든 사이트거든요.
예. 아,
거기 들어가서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을 하면 뭐 이렇게 새로운 또 계좌가 개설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그 신용카드 발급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예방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명의 도용, 예, 예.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 예.
명의 도용 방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정보통신 그 뭐더라?
정보통신진흥협회.
아, 정보, 어, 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어, 되게 검사님이신데 인간적이시네요.
어
아,
아, 요런
저는 검사님의 모더라가 너무 따뜻하게 다가왔어요.
이거 굉장히 좀 인간적입니다. 예. 아, <laughs>
모더라가.
뭐더라?
아니 어쨌든 이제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에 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휴대폰을 보면 통상 세 개, 네 개 정도 한 사람이 이제 개통이 되는데 음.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면은 내가 지금 현재 몇 개가 개통돼 있는지 그리고 추가로 개통되는 걸 제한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또 어떤 사람이 내 명의를 도용해서 개통할 경우는 이메일로 문자가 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방에 좀 도움이 되겠네요.
예, 많이 되죠.
아, 아니 이게 저 어렵게 증서를 받아놨어도 증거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까?
어, 예, 예. 실제 제가 옛날에 처리한 사건인데 이 계약서가 진짜 이 사건 해결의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사기범한테 그랬습니다. 이 계약서대로라면 자기 사, 사기가 맞, 맞지 않느냐 이렇게 했더니 검사님 저 이런 문서 쓴 적이 없습니다. 이거 제가 썼다는 증거를 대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더니 내용이 전부 다 컴퓨터로 출력이 되어 있고요. 그 뭐 자필도 없어요. 그 도장도 법인 직인이 찍혀 있습니다. 이 사람이 했다는 증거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느낀 게 뭐냐면 중요 부분은 자필을 받아라. 그리고 도장도 좋지만은 지장을 이제 받도록. 왜냐하면 이 지장 받으면은 이 혐의를 밝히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지장을 듬뿍 찍어서 우리 주민등록증 받을 때처럼 살짝 찍으면 좀 곤란하고.
아, 지장이 없어서 지장을 받아라.
네, 이거 찍으면 지장이 없습니다. 증거를 확보하면 됩니다.
아,
그다음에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그런 거. 뭡니까?
차용증에 꼭 용도를 쓰시라. 아, 용도.
아,
빌려가는 돈이 진짜 많은 사건 중에서 그 용도를 못 밝혀서 무혐의 되는 사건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음,
용도를 기재하고 그 상대방 계좌에 돈을 입금을 시켜놓으면 나중에 그 입금된 돈이 어디로 인출됐는지만 확인되면 금방 밝힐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이거 마지막에 이제 저 주- 굉장히 중요한 그 어, 증서를 증거를 남겨서 이제 어, 문서화 하신다고 하더라도 용도가 꼭 들어가야 사기범이 처벌받는데 입증이 훨씬 그러니까 손쉽게 빠른 거죠.
예, 예. 용도는 사실 민사소송에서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형사사건의 사기의 고의를 밝히는 데는 결정적인 거거든요.
음.
그거를 좀 굉장히 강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꼭 좀, 예. 아니 그 저 이게 사기범죄 피해자분들의 정신적 고통이 이게 얼마나 큰지 그 말해주는 통계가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올해 사기 사건이 발생했으면 다음 해 그 저 자살하는 사건 수가 좀 이렇게 는다는 그런 통계학적인 그런 관련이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다른 거보다 돈도 돈이고요. 이게 사실은 하, 인간적인 배신감과 내가 또 왜 저기에 당했을까 하는 그 자괴감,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아는 분이 보이스피싱을 한 이천만 원 당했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 창피하고 자괴감이 들어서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고. 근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스스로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무너지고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어떤 인생, 사람에 대한 가치 체계가 무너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이 손에 잡힙니까? 이 억울함이 안 풀리는데.
그렇죠. <clears throat> 네. 아, 직장 공장장인데요. 직장 상사. 대구에서 서울로 이끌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나는데 완행열차에 그 화장실 옆에 칸에 진보다리에 앉아서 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게 왔는데 그분이 사기를, 직장 있는 사람들 사기를 다 쳐서 야반도주하는 바람에 아버지는 집 한 채 살 돈을 다 날리고 이제 월세 낼 돈도 없고 쫓겨나서 이제 기찻길 옆에 무허가 근무를 쳤습니다. 그 재건대라 그래가지고 이제 농마 이렇게 주워오는 사람들 그 폐 휴지 모아서 선별해가지고 파는 그 걸 하셨는데요. 냄새도 많이 나고 굉장히 그 파리도 많이 끼고 굉장히 그 열악한 환경에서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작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병으로 어머니는 이천 년도에 이제 그 폐섬유증으로 돌아가셨죠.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사기 사건을 그냥 볼 수가 없다. 아버지 소원이 평생 네가 판검사가 돼서 집안일 일으켜라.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공부를 했죠. 그래서 세 번 떨어지고 네 번 만에 이제 시험이 됐는데요. 어떤 날은 내가 지금 진짜 어렵게 검사 됐는데 너무 힘들다. 에이, 나가서 그냥 변호사나 할까? 이런 생각도 했죠. 합격하고 나서요. 그 동네 어른들 다 모아놓고 지하에서 식당 하나 빌려서 잔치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한 말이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실천했다고 할까요?
아, 지금 이제 현직에서 지금
금년 십이월 칠일 날 은퇴.
아, 이제 얼마.
아, 이제 얼마
만 육십삼 세가 되면 은퇴가 됩니다.
아, 저 기분이 요즘 어떠세요?
아, 기분이요? 진짜 사건 하나하나 속에 그 사람들의 사기 피해자들의 인생이 녹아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사기 예방 운동을 좀 하고 싶습니다. 사기꾼한테 돈을 빌려줄 때 차용증 하나 써달라 그러면은 막 화를 내고 그 차용증이나 증거를 안 남기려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사회적인 인식이 형성된다면 굉장히 사기가 획기적으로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내가 일조를 할 수 있다면 뭐 굉장히 의미 있는 삶이 될 것 같습니다.